자, 지금 여러분들이 지금 화면에서 보이는 저기 있잖아, 저기 첫 번째 보이시는 분이 고영환 씨, 우리 이제 미디어 헌터 저기 전
근데 여기 너무 예쁘게 나오네.
근데 나는 왜 안 보여?
우리 단장, 우리는 안 찍어.
여자들만. <laughs>
수다 3인방. 그 다음에 가운데 있는 분이 지금 허인영 씨. 그 다음에 우리 저기 맨 끝에 보신 분이 저기 옥주님인데요.
쌤이라고.
저분은 요즘 활동 아주 뭐 천만 관객에, 천만 관객 뭐지 제목이?
이순자
서울의 봄.
서울의 봄, 서울의 봄에 나오신 김옥주님이에요. 너무 예쁘죠? 지금 우리가 지금 여자 3명이서 지금 데이트하고 있는데 저쪽에 지금 중전마마가 계세요. 저분 앞에 내가 찍소리 못해요. 그냥 중전마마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 또, 아, 여기 보이시죠?
중전마마.
네, 중전마마님이에요.
대장금의 데비마마.
데비마마. 무서워, 무서워, 데비마마는. 또 여기는 또 영화배우 우리 후배, 유아씨.
안녕하세요.
네, 얘 특이하게 생겼죠. 얘는 필리핀이나 저기 가서 살아야 할 놈인데 여기 있어요, 지금.
그걸 어떻게 알았어요, 그거?
아이, 이놈 잘 알지. 오늘은 자, 요렇게 세 분 갖다 중점적으로 제가 떠드세요, 이 수다쟁이 아줌마들.
아니 한지일 선배님의 유튜브도 1000만 관객 동원해서 대박나기를 기원합니다.
기원합니다.
아유, 나 그렇게 보면 돈 벌라고. 빌딩 사 그러면 나 그런 거 안 해, 나는.
<laughs> 많은 분들이 보시면 좋죠.
재밌어. 유튜브 막 찍는 게.
서산 영향력. 봉사도 많이 하시고.
우리 저기, 저쪽 끝에 지금 조그맣게 보시는 분은 저 옥주 씨. 저기, 서울의 봄에서 그 우리, 저기 그 전두환 대통령 부인.
이순자.
이름이 뭐야, 씨. 대통령, 이순자 씨 전 역할 하셨죠.
이순자 여사님.
주먹턱. 근데 주먹턱 아니잖아요.
아, 일단은
분장해서 주먹턱이 된 거예요.
극장에서.
주먹턱이 아니고
분장을 해서 주먹턱이 된 거예요. 네.
근데 너무 재밌는 건 닮아서 캐스팅 됐다는 거.
너무, 너무 닮았어. 진짜 닮으셨어.
<laughs> 닮아서 캐스팅 됐다.
나도 봤거든.
너무 웃겨.
우리 옥수 씨 친한 거 봤어. 서울의 봄.
아니 당연하죠. 아니 당연한데 닮았다는 게 난 너무 웃긴 거야.
닮았다고 그래.
아니, 여기 약간 이미지 하는지 이순자가 옥주를 어떻게 따는 거야,
근데 너무 이쁘게 닮았다.
아니 근데 이순자도 젊었을 땐 예뻤대요.
그래.
근데
유명했대요.
이뻤어요?
누가, 아, 웃기지 마시.
이순자,
뭐가 예쁜 얼굴이야, 이게.
유명했대던데 아니 그래도 옛날
아유,
아니 젊었을 때.
얼굴 치고는 괜찮았대. 젊었을 때.
안 그래. 에이, 기본이 있는데 내가 볼 때는 아닌 것 같아.
아니 물론 옥주랑 비교는 할 수 없지만 근데 나는 닮았다는 게 너무 웃겨.
아, 우리 옥수 씨하고는 기본이 안 돼. 저 사람들은 내가 볼 때는.
그러니까. 근데 닮아서 캐스팅이 됐다라는 아이러니?
근데 닮았어, 진짜.
닮았다고 얘기하고 닮았대?
아, 자, 옥수 씨. 사진 있어?
아니, 봐봐.
씨, 사진.
아니, 그게 아니고요.
한번 봐봐, 한번 봐줘봐.
이순자 여사님이랑 옥주랑 닮았는데 이순자 여사님은 못생겼고 옥주는 이쁜데 둘이 닮았대요. <laughs> 이상하지 않아요? 한 명은 못생기고 한 명은 이쁜데 닮았대요. 그게 가능한가요?
<laughs> 우리 저기 미디어 헌터 봉사단에 저기 있잖아. 봉사 열심히 하시는 저기 MBC 탤런트, 공채 탤런트 해드립니다.
저는 KBS예요.
여러분들 앞으로도 많이 지금 활동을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많이 사랑 좀 해주세요.
와, 사진 찾으셨구나. 새카맣게 해놓으셨네.
옥수 씨가 하나 보여줘.
아, 이거.
요거 누구야, 요거?
자, 이거 여왕 선배님.
네네네, 들어갑니다. 요거도 비교, 누구야, 이거?
우리 엄유신 <laughs>
왜 이렇게 촌스러워? 어?
엄유신 선배님의 젊은 날에
아.
딱 한 번 하신 집신이분, 집신시는 여자.
황진이라는 드라마에서 황진이 엄마로 16살부터 몇 살까지 16살부터 몇 살까지 연기하신 거죠? 황진이 엄마.
그러면 이게 엄유신이야, 이게 지금?
예, 예.
네.
30대.
아우, 너무 못생겼어. 내가 떠들어야지. 요게 엄유신 씨입니다. 네. 우리 옥수 씨 것도 좀 하나 보여줘. 저기 이순자 씨 거.
예쁘신데?
요 가까이 좀 갖다 대줘.
예쁘신데?
오디션 볼 때.
요 가까이 좀 대줘. 여기.
최대한
아니야. 그거 좀 바뀌었어.
못생기게 했는데 예뻐요.
아, 요렇게 좀 후배들하고 떠들고 그러니까 재밌네요.
<laughs>
어떤 거?
와.
아니, 왜 이렇게, 근데 왜 이렇게 섹시하세요?
청상가부 역할. 아이고, 청상, 어메, 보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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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인다.
청상가부가 너무 섹시해.
큰일 났다. 이거 가려, 가려, 가려. 네, 예.
아니, 영화 아니에요?
영화 안에 드라마예요?
영화 아니에요? 이거 너무 야한데?
자, 다음은 김옥주 양의 이순자 여사를 분한 분장입니다.
요거 좀, 이순자 역할.
지금 들어가겠습니다.
네, 보이시나요? 좀 자세히 좀 비춰줘.
보이죠?
오랫동안.
올라가야 돼.
오랫동안, 네네네, 오랫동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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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변해가는 과정?
닮았어요?
오.
닮았어. 진짜 닮았다니까 내가 봤으니까는.
근데 되게 신기한 게 김옥주는 이쁘고 이순자 아줌마는 못생겼는데 둘이 닮았어요.
네.
신기하다.
아이고, 우리 인영 씨도 연극 뭐 좋은 거 한 번 했었잖아.
저거 보여드릴까요?
좀 보여줘.
어머, 네.
애기 너무 잘 어울려. 이런 게 이렇게 입기가 어려워요.
아, 그거 보여줘. 그게 예쁘잖아, 우리. 아, 엄유신 씨. 요때 나도 침 흘렸어, 요거는. 아, 내가 침 흘렸어, 이때는.
너무 아름다우시죠?
진짜 예쁘잖아요. 아유, 씨. 아, 이때 모습이었으면 내가 다른 여자하고 결혼 안 해.
아, 웃긴다.
자, 우리 회장님도 이제 하나 보여줘.
언니 없어?
저기 뭐, 저 있잖아.
언니 없어?
교수 역할 하시는 것도 있고.
그래. 선글라스 뭐 없어요?
선글라스 그거 올린 거 그건데.
신기하지 않아, 이거? 이렇게 막 올려도 있잖아, 이게 그냥 뭐 한 2,000명 봐.
저는 저 혼자 독사진이 아니고 작년 9월 달에 대학로에서 공연했던 반야삼촌이라는, 네, 반야삼촌이라는 연극이었는데요.
네네. 오, 이거,
이 연극이
얼굴 좀 보이게 해줘, 우리 인영 씨 얼굴 좀.
올해 6월 말에서 7월 초까지 또 대학로에서 앵콜이 들어가요.
네.
네.
열심히 연극도 하고요, 방송도 하고 그래요.
깨알 홍보를 하려고.
사랑 많이 해주셔야 돼요, 우리 헌영 씨. 자, 우리 또, 우리 팀장님이에요. 우리 반장님이라고 그러나? 팀장님이라고 그러나?
반장.
반장님, 봉사 단장님이에요. 아, 네.
최근에
아, 요 보인다. 어우, 요, 나이방 쓴 거.
네네네.
안경 쓰신 거. 네.
따귀 때린 거 다시 맨 앞에 거부터 다시 보여드릴게요.
네. 아이고, 재밌다. 예, 보이시나요? 네.
따귀 때린 여자. <laughs> 최근에 했던 모텔 캘리포니아의 아름이 엄마입니다.
<laughs> 네.
<laughs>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좋은 데 가라는
아, 이거 찌찌는데.
어? 그럼 막 이렇게 해도 막 보여.
아니, 형님, 나도 이럴 때는 젊어 보인단 말이야.
좋아하죠. 왜냐하면 사람들은 신기하거든요.
저거 봐.
형님이 이걸 잘못, 잘 잡아서 그런 거지?
아우. 아, 시끄러, 이런 사람아.
응. 이렇게 하라고.
우리, 야, 우리 고백하자.
네. 네.
우리 엄유신 씨 사랑해요 하자.
네. 누구 어떤 언니?
아니, 마, 엄유신 씨 사랑합니다 그러라고, 이놈아.
그래, 예.
못 듣잖아.
하나, 둘, 셋 해요, 그러면.
셋. 하나, 둘, 셋.
엄유진 선배님, 사랑합니다.
엄유신 씨 사랑해요. 네. 자, 한지일TV 구독, 좋아요 많이 좀 눌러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반가, 반가, 반가.